조성민 가족은 최진실과의 결혼을 반대했었다고 하는데 이는 조성민 사망 후 가족들이 밝힌 내용이었고 당시 조성민의 아버지는 결혼을 반대했던 이유는 어느 한 사람이 기울거나 모자라서가 아닙니다. 각자 빛나야 할 두 사람이 서로 희생하며 가정을 잘 꾸려갈 수 있을지 염려스러웠기 때문이에요. 진실이도 스타가 되기까지 쉽지 않은 과정을 거쳤을 텐데 그걸 포기하고 운동선수 아내로서 내조를 잘할 수 있을지 걱정됐습니다. 하지만 자식 이기는 부모 없지 않습니까? 둘이 잘 살 수 있다고 하니까 그냥 믿어보기로 했던 겁니다라고 털어놨다. 그리고 어머니는 둘이 이혼한 건 어느 한쪽이 나빠서가 아니에요. 성민이나 진실이나 세상 물정 모르는 착한 애들이었어요. 별거를 시작할 때 일 년만 더 살아봐라. 그래도 삼 년은 살아봐야 하지 않겠냐며 사정했지만 소용없었습니다. 라며 눈시울을 붉혔고 이어 누나 조성미 씨는 성민이가 가장 힘들어했던 건 진실이가 그렇게 간 거였어요. 입관할 때는 진실이 시신을 붙들고 바보야 왜 가느냐며 한참을 울었습니다. 성민이가 조금만 굽혔더라면 이렇게까지 되진 않았을 텐데 둘 다 너무 불쌍합니다라며 흐느꼈다.